우리 애기가 다 나왔대. 우리 애기랑 춤출 수 있어. 우리 애기랑 춤출 수 있어. 사랑해 엄마 아빠랑 수루 쿠루 같이 이자 선생님 휴가 갈게요. 노래 같아요. 염소들은 둘이 같이 노래를 부르면서 살았어요. 노래를 부르면서 살았대요. 노래를 부르면서 살았대요. 여기서 노래 부르면서 같이 살았대. 어휴. 노래 부르면서 같이 살았대요. 근데 갑자기 무슨 소리가 나는 거예요. 쿵쿵. 티라노 소리가, 티라노가 다가 너리 노래 부르고 있는 누가 보고 있어요. 친구들 화들짝 놀라. 괴로우실 안에 소리가 척 없어졌대. 티라노가 다가와. 티라노는 다시 기뻐했어요. 빠른 아줌마가 당황한 모습을 다가왔어요. 티라노 뭐해? 지금 일하고 있어. 나 술 먹고 있어. 티라노가 아프대.
어디가 아프대?
이빨이 아프대.
어떻게 그러면?
고기 먹다가 아프대. 의사 선생님이 다가와. 발이 아프대. 발이 퉁퉁 부었나봐. 부었나봐.
어떡해.
친구들 모두 다 같이 보고 있었어. 친구들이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어. 우리 티라노 나올 때까지 여기에 서있자.
그래.
티라노가 다시 살아났어.
다행이다.
친구들은 너무 기뻐했어요. 기뻐. 다음 장장은 얘가 발이 아프대. 부었대. 다음 장장은 얘가 아프대. 친구들이 모두 다가와. 다시 살아났어. 모두 다 같이 줄 서면서 모두 다 같이 웃었어요.
어떻게? <laughs>
웃었대.
웃었대?
히 웃었대. 노래 부르면서 웃었대.
어떻게?
하나 둘 셋 노래 부르면서 아빠 현삼 풀 책 노래 그만두고 책 받아. 염소가 책 보고 우리는 다가와. 안녕? 기뻐했어. 바다에 사는 오리인가 봐. 나 바다에 다녀올게. 종봉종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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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봉종봉. 나 시장에 다녀올게. 얘가 시장에 갔다 온대.
맛있는 거 사오라고 해줘. 얘는 뭐 먹고 싶어?
나는 체리.
체리 사다 달라고 아까 우리한테? 시장 갔다 올 때 체리 좀 사다 줘.
얘는 집에 엄마랑 있었지. 아빠랑 엄마랑 있었지요. 클레어님이 여기 한미방에 청소하고 있었어.
<laughs> 진짜?
얘가 넘어졌대. 얘가 넘어졌대.
걔는 왜 넘어졌을까?
엄마가 데리고 병원을 갔어요. 이 선생님한테 다, 얘는 이 선생님이 아니네. 얘가 아파서 친구들이 보고 있대. 줄 서면서 보고 있대. 하나, 둘, 셋, 넷, 넷 보고 있대. 줄 서면서 보고 있대. 하나, 둘, 셋, 넷 보고 있대. 많이 아파서 모두 모두 모여서 얘가 다시는 안 아프네. 얘도 다시는 안 아프대. 나 시장에 갔다 올게. 맛있는 거 사다 줄게. 예산 아기 염소한테 사줄게. 근데 늑대가 정말 또 넘었네. 잡아먹은 까만 방은 누구요? 집에 있을 테고 그럼 여기 있을 테. 7마리 아기 염소.
모두들 착한 애들이 왔어. 착한 애들이 왔어.
착한 애들이 왔어?
착한 애들이 왔어. 착한 애들이 왔어.
어떤 사람이 착한 애들일까?
토끼가 너무너무 착해서 새우접시, 새우접시,
새우 접시?
새우접시가 얘가 너무너무 착해서 엄마 뭐 꺼낼 거야?
엄마는 블루 토끼 꺼내고 싶은데? 고마워. 깡충 깡충.
내가 중간 중간
깡충 깡충. 오잉?
야? 엄마, 엄마, 엄마.
와.
커다란 엄마 손.
커다란 은매소는 음메.
엄마.
작은 은매소는?
왜?
<laughs>
작은 놀이, 작은 토끼. 작은 토끼랑 만났어.
작은 토끼는 깡충 깡충.
둘이 같이 얘기하고 있어.
무슨 얘기하고 있대? 너네 무슨 얘기하고 있니?
개과 콩나물 노래하고 있어. 노래하고 있어. 라라라 나와서. 우리 다 같이 숨은 거야. 네, 엄마. 네, 시장에 갔다 오세요, 엄마. 네, 엄마. 네, 엄마. 모두 다 같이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세요, 엄마. 그런데 늑대가 와서 아기 염소들을 찾고 있어요. 엄마가 가셔네. 얘는 토끼는 팔딱팔딱 뛰면서 팔딱팔딱 뛰면서 팔딱팔딱 팔딱. 얘 늑대니까 얘 엄마니까 시장에 갔다 왔어. 얘가 아프대. 친구들이 모두 다 같이 보고 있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보고 있었어요. 얘가 다 나왔어. 친구들 모두 모두 박수를 쳐줬어. 여기서 박수 쳐줬어.
하나, 둘, 예서 컵싸기 놀이하고 있으니까 이거 무너지면 안 돼. 내가 싸울 거니까.
응?
하나, 둘, 셋, 넷 싸우고 있으니까 만지지 말아줘.
응?
만지지 말아줘. 엄마 만지지 말아줘. 얘가 자라란 컵싸기 놀이.
컵 쌓기 놀이야? 짜라란!
짜란, 얘가 만든 거야.
멋진데?
곤사로 또 남아있으니까 이건 모두 제자. 여기 예서가 씩씩하게 주사 꼭 맞았어.
씩씩하게 주사 꼭 맞았어?
응.
헉, 진짜 멋지다.
그래서 안 울었어.
안 울었어?
안 울었어. 친구들도 주사 맞았대. 여기에 주사통이 있대.
주사 자국이 있어?
응, 있대.
어떤 친구도 주사 자국이 있었어?
수아, 윤우, 서진이,
음, 음, 또?
이준이, 연서, 지우
음, 음, 음.
모두 모두 다 같이 맞았대.
아, 그랬구나. 다들 씩씩하다.
그래서 주사 자국이 났지.
맞아. 다들 씩씩하게 맞았구나, 주사를.
이준이,
이준이도
선생님들,
선생님이야. 이준이.
이준이가 잘 자요, 우리 아기. 잘 자. 잘 시간이 안 돼. 지금 아침이니까 그래서 컵싸기 노래하고 있어. 컵싸기 노래하고 있었어.
컵 쌓기 놀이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싸우는 거야. 길쭉하게 열차 싸웠어. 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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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차.
열차처럼 했네.
다 쏟지 않고 하나씩 꺼내면서 노래하고 있어.
<gasps> 너무 착하다, 에서야.
얘가 노래 부르면서 여기에 있는데
아, 무슨 노래 부르고 있니?
아빠 상어 노래하고 있어.
아, 그 노래 조금 불러봐 줄 수 있어?
아빠 상어 이렇게 부르는 거야.
아, 오.
크게, 크게. 아빠 상어 뚜루뚜루. 애기 상어는 조그맣게. 아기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아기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뚜루 귀여 자상한 뚜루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뚜루 멋있는 뚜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오, 어. 아, 그렇게 부르는구나.
아빠는 힘이 세.
어,
힘이 센 아빠 상어. 귀여운 아기 상어. 자상한 할머니 할아버지 상어
엄마 상어는 없어?
있어.
엄마 상어는 어떻게 불러?
엄마 상어 이렇게 불러.
아, 그렇게 불러? 엄마.